이 문제는 물체의 운동량과 충격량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A, B를 B편에서 이제 굴리는데요. A는 4H만큼 높이에서 B는 H만큼 높이에서 굴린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 높이라고 하는 거는 바닥에 도달했을 때의 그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는 거기 때문에 뭐 위치 에너지나 운동 에너지 이런 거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 금방 딱 떠오르시겠죠. 만약에 여기가 V다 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는 2V다, 2배다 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B가 벽에 충돌할 때 처음에 V0의 속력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V0, 2V0로 해주시고 A가 벽에 충돌하는 순간 그때의 속력 2V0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B 각각 물체의 운동량을 보시면요. A는 질량이 2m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2m 곱하기 2V0만큼 수평면에 도달해서 운동량을 가지고 있었고, 벽에 충돌하면서 T0가 지났을 때는 질량은 안 변하죠. 그런데 속력이 V0로 변했고 맨 마지막에는 속력이 0이 되니까 운동량이 0이 되는 이런 순서대로 운동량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요. B는 질량이 M이에요. 처음 속력이 V0였고요. 그리고 이때 T0에서 바로 0이 되겠죠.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0에서 T0 동안, 그러니까 0에서부터 T0 동안 물체가 받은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량이죠. A는 2mv0만큼 받았고 B는 mv0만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충격량이 2배 맞죠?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니은 T0에서부터 2T0까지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2mv0가 됩니다. 그런데 mv0라고 했으니까 이거 아니죠. 2mv0가 되겠습니다. 니은 틀린 보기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 보시면요. 벽과 충돌하는 동안 물체가 받은 평균 힘의 크기, 평균 힘의 크기는 충격량 나누기 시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델타 T 이렇게. 그럼 A 같은 경우는 전체 충격량 4mv0인데요. 시간이 2t0고요. B 같은 경우는 mv0 t0만큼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A가 받은 힘의 크기가 B가 받은 힘의 크기의 2배이다 라고 하는 거 계산이 되시겠죠? 그래서 디귿 맞습니다. 기역 디귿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